매일 일 미터라는 길이를 쓰시면서 어, 이게 정확히 어디서 왔을까? 왜 하필 이 길이일까? 뭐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너무 당연하게 쓰는 단위죠?
네, 그렇죠. 근데 그 뒤에는 와, 지구를 측정하려던 그런 거대한 야망부터 시작해서 어, 빛의 속도까지 이어지는 아주 흥미진진한 과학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정말 역사가 길죠.
오늘 저희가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들이 바로 이 일 미터의 정의가 음, 시대랑 과학기술 발전에 따라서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걸 보여주거든요.
네, 단순히 그냥 길이를 재는 기준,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담고 있다고 할까요? 자, 이 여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시작은 저기 천칠백구십일 년 프랑스 혁명 시기였습니다.
프랑스 과학 아카데미.
맞습니다. 그때 시대 정신이 뭐랄까 보편적이면서도 좀 합리적인 기준을 만들자 이런 열망이 아주 강했거든요.
아, 뭔가 통일된 기준?
네, 그래서 과학자들이 지구 자체에서 그 기준을 찾으려고 했어요. 지구 둘레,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북극에서 남극까지 어, 파리를 지나는 가상의 선이 있잖아요.
네네, 자오선.
그렇죠. 그 자오선 길이의 사천만 분의 일, 이걸 일 미터로 정하자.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아, 정말 야심찬 계획이었죠.
이야, 지구 전체를 기준으로 삼다니요. 진짜 스케일이 다르네요. 근데 음, 지구가 완전 동그란 구는 아니잖아요. 거기서 좀 문제가 생겼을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사실 지구는 완벽한 구가 아니라 그 적도 쪽이 살짝 더 불룩한 타원체에 가깝거든요.
아, 그렇죠.
네, 게다가 땅 표면도 울퉁불퉁하고요. 그래서 자오선 길이를 아주 정확하게 재서 그걸 기준으로 삼는다는 게 어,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었던 거죠. 이 초기 정의의 한계였군요.
네, 명확한 한계였죠. 그래도 이 시도 자체가 자연에서 보편적인 기준을 찾으려 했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이 직접 측정을 하러 나섰군요.
네.
그 들랑브르하고 메생, 이 두 분 이야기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아, 그분들 대장죠.
네, 프랑스 됭케르크에서 스페인 바르셀로나까지 와, 이건 뭐 거의 목숨 걸고 자오선 길이를 측량한 거잖아요.
맞아요. 당시 프랑스 혁명 그 혼란 속에서 막 스파이로 오해받기도 하고요.
네, 그런 기록도 있더라고요.
네.
지형도 험난했을 테고, 와, 진짜 대단한 집념이에요.
실로 엄청난 노력이었죠. 그 몇 년 동안 측량해서 얻은 데이터를 가지고 드디어 천칠백구십구 년에 네, 최초의 미터 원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백금으로요.
아, 그 막대기.
네, 맞아요. 국제적인 길이 표준 역할을 할 그 막대. 이게 오랫동안 우리가 알던 미터의 실체였죠. 나중에는 온도 변화나 마모에 좀 더 강하게 백금 이리듐 합금으로 개선했고요.
그게 파리에 보관되어 있고요.
네, 국제 도량형국이요. 전 세계 길이의 기준이 되었던 거죠, 한동안은.
그런데 여기서 또, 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아무리 안정적인 합금이라고 해도 결국엔 물리적인 물체니까 시간이 지나면 아주 아주 미세하게 변형될 수도 있다.
그렇죠.
이런 사실이 밝혀진 거잖아요.
맞습니다. 일 미터 기준 자체가 변할 수 있다니 과학자들 입장에서는 이거 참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거예요.
네. 용납하기 힘들죠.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점점 더 정밀한 측정이 필요해졌고 그 아주 미세한 변형조차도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아하.
마치 우리가 매일 건너는 다리가 온도 따라서 아주 조금씩 늘었다 줄었다 하는 것처럼 이 기준 막대도 완벽하게 불변할 수는 없었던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과학계는 더 이상 뭐 지구 크기나 특정 물체에 의존하지 말자. 우주 어디서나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보편적인 기준을 찾아 나선 겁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빛의 속도.
네, 바로 자연의 상수에 주목하게 된 거죠. 천구백팔십삼 년 국제 도량형 총회 씨지피엠에서 일 미터는 빛이 진공 속에서 이억 구천구백칠십구만 이천사백오십팔 분의 일 초 동안 진행한 거리다. 이렇게 새롭게 정의가 됐습니다.
야, 이백구십구만 칠천구백이십사만 오천팔백분의 일 초. 숫자가 엄청 복잡해 보이는데요.
네, 좀 그렇죠. 근데 이 숫자는 사실 그 이전의 미터 원기 길이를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하면서 빛의 속도라는 변하지 않는 상수를 기준으로 딱 맞추려고 정한 값이에요.
아, 그러니까 빛의 속도는 안 변하니까 이 정의에 따른 일 미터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기준이 됐다. 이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와, 이거 정말 혁명적인 변화인데요.
네, 이게 핵심이에요. 이 빛 기반 정의의 가장 놀라운 점은 이제 더 이상 파리에 있는 그 특정 금속 막대에 의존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거죠.
아, 그럴 필요가 없군요.
네, 이론적으로는 우주 어디서든 누가 측정하든 똑같은 일 미터를 실험실에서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겁니다. 재현이 가능한 거죠.
대단하네요.
이게 이제 현대 정밀과학이나 통신, 그리고 우리가 맨날 쓰는 지피에스 같은 위성항법 시스템의 아주 중요한 기반이 되는 발전입니다. 기준이 물체에서 현상으로, 또 지구적인 것에서 우주적인 것으로 바뀐 거죠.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일 미터의 정의가 음, 처음에는 지구 자오선 길이에서 출발해서
네, 지구에서 시작했죠.
그걸 바탕으로 만든 백금 이리듐 합금 막대를 거쳐서 이제는 변하지 않는 빛의 속도에 도달했다. 와.
그렇죠.
프랑스 혁명 때 그 이상이었던 모두를 위한 보편적인 기준. 이게 과학 기술의 발전을 통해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실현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일 미터는 그냥 단순히 딱 정해진 길이가 아니라 더 정확하고 더 보편적인 기준을 찾기 위한 인류의 어떤 지적인 탐험, 그리고 과학적인 성취를 담고 있는 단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우리 발밑의 지구였지만
네, 이제는 우주의 근본적인 속성에 그 뿌리를 두고 있는 거죠.
이야, 이제 여러분이 자나 줄자를 사용하실 때 그 눈금 하나하나에 담긴 과학자들의 땀과 역사, 그리고 어쩌면 우주의 원리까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네, 의미가 새롭게 다가올 수 있죠.
우리가 그냥 무심코 쓰는 단위 속에 이렇게 깊은 이야기가 있다는 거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우리가 쓰는 이 길이라는 개념이 이제 지구에 있는 어떤 물체가 아니라 우주의 근본 상수인 빛의 속도랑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셨잖아요.
네.
이 사실이 혹시 여러분이 평소에 공간이나 거리를 인식하는 방식에 좀 작은 변화라도 가져올까요?
그리고 미터 말고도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뭐 킬로그램이라든지 초 같은 다른 단위들 있잖아요.
네, 시간이나 무게.
그렇죠.
거기에는 또 어떤 숨겨진 진화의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꽤 재미있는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